안녕하세요, 약사친구들. 케이파이 약국탐방 동네약국입니다. 동네약국은 동네 약사님들을 직접 찾아가 약국 경영 기법을 배우고 국민들에게 약사의 직능을 널리 알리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경기 성남시 수정구에서 성남참조은약국을 운영하고 계신 유완진 약사를 찾아갑니다. 성남참조은약국은 지하철 팔 호선 수진역과 신흥역 사이 약 칠에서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개국 전까지 삼십 년 동안 제약회사에서 경력을 쌓은 유완진 약사는 육 년 전 성남참조은약국을 개국하며 현장에서 직접 환자를 만나고 상담하는 약사의 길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이고. 성남 참 좋은 약국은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막 시작하기 직전부터 했어요. 처음에 약국을 할 때 우리 약국은 우리 집에 있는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하듯이 우리 고객들한테도 그렇게 하고 모든 그 라이프 케어를 할 수 있는 참 좋은 솔루션을 제공을 할 수 있는 약국으로 해보자라는 차원에서 참 좋은 약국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유완진 약사는 약국 경영 외에도 약사회 활동과 교육 활동에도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성남참조은약국의 큰 특징은 데이터 기반 상담입니다.
혈압계뿐만이 아니라 체지방 측정을 하는 인바디도 같이 되어져 있어요. 다이어트 환자라든지 대사질환 환자 같은 경우에는 before after 인바디를 찍어서 분석을 해서 상담하는 데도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유완진 약사가 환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마그천명이 색깔도 되게 예쁘지만 기존의 마그네슘 제제들이 여러 가지가 같이 있는데 이 제품은 천마 당귀라든지 이런 천연물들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더 효과가 좋다라는 얘기를 드리고요. 마그네슘이 필요로 한 증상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거하고 같이 진통제를 준다든지 그러면서 진통제 함량을 조금씩 더 줄어갈 수 있도록 쓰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케이파이 스르는 식물성 멜라토닌 외에도 여러 가지 성분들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마그천명과 같이 복용했을 때 효과가 되게 좋거든요. 두 가지를 같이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 참 좋은 약국에는 세미나 코너와 동물약 코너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일반인들 대상으로 건강관리 세미나를 하기도 하고요. 또 약사님들 모여서 세미나를 할 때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피오피나 리플렛이라든지 진열을 해둬요. 보시면서 조제약을 기다린다든가 저녁 시간에 되면 항상 반려견을 데리고 오면서 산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간식 하나 먹이면서 상담을 하기도 하고 보면은 대부분 노령화된 견들이 많아요. 사람도 노령화가 되면서 여러 가지 영양제들이 필요로 한 것처럼 의약품만이 아니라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니즈들도 굉장히 많고요. 약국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품목들을 한꺼번에 여러 군데에서 구매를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케이파이에서 다양한 품목들이 있다 보니까 필요로 한 제품들을 취급을 할 수 있다는 또 장점도 있습니다.
유완진 약사는 품절약과 방대한 품목 재고 관리에 어려움을 느꼈지만 이를 디지털화로 극복하고 시즌별 매장 리뉴얼로 약국의 차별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힘들어요. 품절약들, 뭐 처방 같은 거 이렇게 할 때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오티씨도 저희 약국이 한 오천 개 이상의 그 품목들을 취급을 합니다. 재고 관리 같은 것들 이런 게 굉장히 힘들죠. 가능하면 디지털화 되는 게 앞으로 우리 미래 약국의 추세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따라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있는 진열을 이대로 놓지 않습니다. 시즌마다 바꾸고 또 새로운 신제품이 나오면 또 형태를 바꾸고.
다이소 건기식, 창고형 약국 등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자리를 지켜나가는 동료 약사분들께 전하고픈 메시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약사님들은 약사님들의 저력이 있어요. 그 지역에서의 또 약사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문가로서의 자부심을 가지시고 고객들을 진심으로 대하시면서 현재 변화되는 그 흐름을 잘 읽으시면서 노력을 하시면은 미래의 약국으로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국의 약사님들 힘내세요. 화이팅!
제약사에서의 삼십 년 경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 육 년 동안 꾸준히 환자 맞춤형 상담을 이어가며 교육과 지역사회 건강 증진에도 힘쓰고 있는 성남 참 좋은 약국 유완진 약사를 케이파이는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케이파이 약국 탐방 동네 약국이었습니다.